안녕하십니까, 섬강 별곡입니다. 오늘도 여전히 남한강에 나와 있습니다. 이곳은 강천섬 주차장, 강천섬 밑인데요. 요즘 그 남한강 조황이 좋지 않아서 어, 오늘은 강천섬으로 어, 새벽 다섯 시에 출발을 해서 어, 지금 현재 여섯 대에 편성을 하고 어, 시작을 좀 하려고 어, 준비를 하고 있는데, 어우, 앞에서 잉어가 뛰네요. <laughs> 자, 일단 오늘도 어, 여섯 대 편성을 해서 재밌는 낚시, 즐거운 낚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 지금 하고 있는데 앞에 잉어가 약을 올리면서 가네요.
위로 올라오는데?
잘 가라.
아, 참.
지금 오른쪽 이 번대에서 입질이 왔는데 지금 줄이 지금 풀어져 있는데 챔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이즈 좋은 한 녀석 하나 나왔습니다. 사이즈 좋은 남한강 붕어입니다. 한 삼십육, 칠 정도 되겠네요.
오늘 하루 꽝조사로 등극하신 우리 남한강 형님. 지금 자, 오늘 그 유일하게 어, 나온 녀석입니다. 한 삼십, 한 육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자, 가기 전에 어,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사이즈 좋은 남한강 붕어죠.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 잘 가라. 집에 가기 전에 주변, 어, 쓰레기 정리는 꼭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. 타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그 지역 쓰레기 봉투를, 어, 놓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절대 안 가져갑니다. 본인이 가져오신 쓰레기는 꼭 집으로 가져가셔서 버리시기 바랍니다. 현재 시간이 오후 여섯 시입니다. 오늘 새벽 다섯 시에 출발을 해서 이곳 강천섬 본류에서 끝보기 낚시를 오늘 하루 즐겨봤는데요. 아, 오전에 한 마리, 어, 점심에 한 마리는 올라오다가 바로 코앞에서 놓치고, 어, 점심 식사 이후에는 단 한 번의 입질이 없었습니다. 그래도 오늘 경치 좋은, 어, 남한강에서 하루 정말 재밌게 잘 놀다 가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곳에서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섬강 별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